안녕하십니까. 경북신문TV 이지원입니다. 2018 영양고추 H.O.T 페스티벌이 개막했습니다. 영양군이 10일 서울시청 광장에서 제12회 2018 영양고추 H.O.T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영양군은 2006년부터 도농상생의 일환으로 고추를 테마로 서울에서 영양고추 축제를 시작했습니다. 올해로 12회째를 맞이하면서 찾아가는 축제에서 수도권 시민들이 손꼽아 기다리는 도농상생의 축제장으로 발돋움했습니다. 이에 보답하듯 영양군은 1년간 땀과 정성으로 키워낸 최고 품질의 영양고추, 고춧가루 등 다양한 농특산물을 준비해 수도권 소비자에게 착한 가격으로 판매합니다. 또한 영양군도 명성 있는 영양고추의 품질을 유지하기 위해 엄격한 기준으로 선정된 60여 개 농가와 영양고추 유통공사, 영양농협, 남영양농협 등 우수고춧가루 가공업체만 축제에 참여시키고 있습니다. 올해는 내실있고 규모 있는 짜임새로 수도권 소비자들의 소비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축제 첫날 오전 8시 30분 홍보, 전시 판매 부스를 오픈해 H.O.T 게임 참여 한마당, 고추아가씨 H.O.T 퍼레이드, 식전 공연, 개막식 및 개막 세레머니, KBS 6시 내 고향 생방송 등이 진행됐습니다. 둘째 날인 11일에는 오전 8시 30분 홍보 전시, 판매 부스를 오픈하고 H.O.T 게임 참여 한마당, 고추아가씨 H.O.T 퍼레이드, 버스킹 공연이 계속 이어집니다. 마지막 날인 12일에도 홍보 전시 판매 행사가 이어지며 H.O.T 게임 참여 한마당, 고추아가씨 H.O.T 퍼레이드와 함께 1년 후를 기약하며 폐장될 예정입니다. 오도창 영양군수는 이번 행사를 맞이해 지난해 보내준 큰 사랑에 보답하고자 올해는 체험 행사도 늘리고 공연도 다채롭고 더욱 푸짐하게 준비했다며 달고 매운 영양고추와 함께 여름 내 잃어버린 입맛도 찾고 감질맛 나는 즐거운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2018 영양고추 H.O.T 페스티벌은 영양군이 주최하고 영양축제관광재단이 주관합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지원이었습니다.